전 올해 이엔이랑 한번 와, 작업을 한번 같이 해보고 싶었거든요.
<laughs>
저희가 옛날에 그때 뭐지? 너 잠깐 올라왔을 때 우리가 이제 소리 찾고 있었잖아요.
아, 맞아요.
저희가 딱 마음에 들었던 사운드가 있었는데 잠시만요. 찾아볼게요. 아, 찾고 싶은데 그거였잖아.
맞아요. 뭔지 알아요.
아, 아니 이거 무조건 찾아. 이거 스테이한테 들려주고 싶단 말이지.
<laughs>
나 진짜 찾고 싶은데. 오! 이거다!
이거다!
찾았어!
<laughs>
찾았어! 여러분, 저희가 마음에 드는 이제 사운드를 찾았는데요. 이 사운드로 한번 곡을, 이 사운드 베이스로, 물론 똑같이 안 쓸 수도 있지만 이런 느낌 곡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여러분 사운드 들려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 에이.
이렇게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, 되게 여러 음악도 어떻게 보면 되게 문화가 많잖아.
아, 여기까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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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약간 there's a lot of cultures in music.
맞아요.
근데 확실히 음악을 이제 만들어 보고 싶은 사람 입장에서 그런 음악을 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, 정말 그 culture에 직접 뭔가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꼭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너무 좋아요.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.
뭔가 너무 좋고, 듣는데도 기분 좋고, 뭔가 그런 게 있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고장난 나침반도 되게 둥, 따, 둥, 따, 둥, 따, 둥, 따 이런 리듬 가지고 있는 곡이잖아.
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런 문화의 culture에 저희가 저희 메시지를 담을 수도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이런 사운드로 이엔이와 함께 좋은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.
예, 좋습니다. 저는 너무 좋아요.
여러분도 기대해주세요. 가능하면 최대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네. 가능하다면 시간만 있다면.
시간만 있다면. <laughs> 아니, 다른 것도 만들고 있어.
아, 진짜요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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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거 뭐죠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것도 만들고 있으니까 네, 기대하는 걸로.
오케이.
찬이 형이 이엔이한테 선물해주는 곡입니다.
찬이가 만들어준 막내온탑은 발매 안 해? 지금 만드는 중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1절을 써가지고 녹음을 했어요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저도 뭐 운동도 좀 하고 뭐 노래 연습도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찬 형이 그 막내온탑 그 써줘가지고
아, 그거 빨리 완성해야지.
<laughs> 네, 창빈이 형이 2절을 써주기로 했어요.
저희 창빈 씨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거 네, 거의 다 썼어요.
그런 것도 막.
아, 거의 다 썼어요.
잠시만, 이 형 내 랩도 그거 안 써주더니만 아직까지.
아, 그거 거의 다 썼어요.
언제 써줄 거예요? 언제 써줄 거예요?
어떻게 쓸지 생각을 거의 다 했어요.
<laughs> 지금 그거 만든 지 작년에 썼어요, 그거.
창빈 씨는 밀린 게 되게 많아요.
작년 12월 달에 썼어요.
거의 다 생각해놨어요.
거의 다 생각났군요.
거의 다 생각해놨고 거의 다 썼고 거의 다 썼고.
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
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. 저 반했어요.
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
형은 정말 멋있는 사람이에요.
자, 일단 이렇게 또 컴퓨터 살펴보니 알고 보니 이제 창빈이가 좀 해야 할 게 있어요.
네. 뭐야?
그거 한 번 더 들어보려 합니다.
뭘요?
이거 기억나지?
아! 왜 가사 써야 되는데 왜 안 써?
이거 빨리 써.
썼어요.
지금 썼어?
아, 쓰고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항상 같이 작업하자고 하면 가사를 안 써요.
아니, 아니, 생각은 해.
아, 썼어요. 아, 생각은 해? 사실 다 써놨어.
막내야.
죄송합니다.
막내야. 교육 똑바로 안 시키니?
막내온탑!
형, 똑바로 해요. 우와! 너 그거 녹음 언제 할래?
녹음하면 되는데.
너 녹음하면 되는데 빨리.
아, 왜 녹음 안 시켜줘?
언제 할래?
내가 녹음 맨날 하겠다고 하는데 녹음 안 시켜주니까.
아우, 정말. 아니, 너가
아, 내가 녹음을 맨날 하고 싶은데 녹음하지 말라고 하니까.
아니야. 네가 녹음을 한다 할 때 해야 될 거 아니야.
네.
안 그래?
녹음시켜주란 말이야, 베이비.
녹음 시켜주란
말이야, 베이비. 녹음시켜줘.
아유,
제발 시켜줘.
아유, 아유, 아유.
근데
자, 아무튼
안 시켜주는 건데.
화음 하나, 둘, 셋. 우.
저 같은 경우는 또 이엔이랑 처음 작업을 한 거잖아요.
그죠.
또 막내온탑이라는 곡은 여러분, 아, 그 녹음, 아, 여러분 녹음하면 돼요.
그건
아, 지금 녹음을 해도 여러분 좀 시간이 걸립니다. 그러니까 제가 녹음만 하면 돼요. 일단 막내온탑이라는 곡도 네, 일단 그건 제가 죄송해요. 네, 그건 일단 죄송하고 일단 그 곡은 이제 이엔이와 이렇게 막 같이 막 머리를 맞대고 작업을 한 건 아니고 제가 거기 약간 피처링식으로 가사를 쓰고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엔이와 이렇게 직접적으로 같이 작업을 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.
네. 그죠.
아, 없었죠 거의. 아니 그 대충 정리해놨지 내가. 근데 이게 잠깐만 내가
진짜 많다.
이게 다 많이 많이 지우는데도 지우지 못하면 다 이렇게 생겨나.
대충 내가 봤을 때 5월이었거든. 이거다.
이게 가사가 되게 웃겨.
맞아.
막 온갖 귀여움 투성이지만 서열은 원탑. 그때부터 깜찍했지 나를 쏙 빼닮아. 아 맞다, 이 소리 제일 싫어하시지.
우리 큰 형님. 아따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항상 위에 있죠, 우리 형님은. 네, 막내 온탑이에요. 우리 형은. 아.
스키즈 시세 막내 팀 서열 1위. 백폭 한방 맞으면 형들 정신 차리지. 얘는 있어도 막내 개념은 없어 난. 오래 내려보나 스키즈 막내.
막내 온탑을 내가 어떻게 쳐? 막내 온탑 그거 춤이야? 그 골반 돌리는 거? 그것도 안무인가? 영상 봤어요. 너무 웃기던데? 아니 그거 촬영했을 당시가 나 꼬마별 촬영했을 당시인데 나는 혼자 무드 잡고 있고 거기는 그 난리를 치고 있었던 거네. <laughs>
이엔이 형 맛있게 드세요.
그래, 맛있게 먹어라.
막내가 온탑이니까요. 어때요? 저 홍보 잘하죠 형?
아, 홍보 잘하네 아주. 아, 근데 진짜 왜 갈릭 디핑 소스 안 시켰지? 그게 근본이긴 한데.
그러니까요. 우리 막내 온탑 형 근본이 없으시네. 막내 온탑 노근본.
지금 찬이 형하고 창빈이 형한테도 욕한 거야 지금.
왜?
그 같이 만든 거라고.
막내 온탑 비하인드 풀어달래.
이 촬영이 굉장히 재밌었어. 일단 진짜 재밌었어요. 되게 <clears throat> 촬영도 재밌게 했었고 꽁트 같은 거 연기도 막 재밌게 하고. 일단은 우리 일본부 직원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셨고 나보다 더 열심히 하셨던 것 같아. <laughs> 정말 진심이었어.
재밌으니까.
<laughs> 막내 온탑에 <laughs> 그 뮤비 감독님들까지 촬영 감독님이랑 너무 다 진심이었어.
노래가 좋아요.
그래도 좋아.
중독성이 있어.
감사합니다.
The 막내 on top 숙제 플레이어. <laughs> 우리 이엔이의 막내 on top을 이제 볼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제 저랑 이제 창빈이가 피처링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근데 솔직히 이제 같이 작업했지만 이엔이가 거의 다 했어요. 진짜로, 진짜로, 진짜로 이엔이가 거의 다 했어가지고 이엔이가 거의 다 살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되게 재밌었고, 그리고 우리 스테이도 알겠지만 이 만드는 과정을 브이라이브에서 이제 찬이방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그거를 시작해서 이렇게 크게 만들게 된 게 막내 on Top입니다. 자, 그러면 바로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IN, Stray Kids의 IN의 막내 on Top, Let's go!
스키즈 시세 막내 팀에서요 1위. 백폭 한방 맞으면 형들 정신 차리지. 일 있어도 막내 개념은 없어 난. 우리 미리 스키즈 막내.
동작 그만.
오.
소개할게 뭐 더 있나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더 이상의 설명은 이제 그만하지.
1, 2, 막내 on top!
온갖 위험 투성이지만 서열은 원탑. 아침마다 아침 인사 대신 한 소리하면 이엔이 형아.
진짜 대단하게 생겼네.
자식 많이 컸다.
연습생 때 학교 체육복 반바지 부산 소년 기억나냐? 아, 걔 내가 업어 키웠잖아. 그때부터 감식했지 나를 썩 담아. 맞다 이 소리 제일 싫어하시지. 근데 조금 닮은 듯해 거울을 잘 봐봐.
어휴, 알았어, 미안. 서열 꼴등 됐기만 물러난다. 애기 밥은 뭐 먹을래? 오늘 내가 살게. 집밥으로 따라와.
소개할게 뭐 더 있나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더 이상의 설명은 이제 그만하지.
<laughs> 아, 네, 우리 스트레이키즈의 막내 아이엔의 막내 온탑이었습니다. 이게 뭐라 해야지? 약간 막내가 예, 팀에서 제일 무서워요. 예. <laughs> 제일 예, 권력으로는 이제 1등이고 예, 막내가 거의 맏내 같은 느낌, 네, 확실히 있고, 그리고 뭐라 해야지? 우리 뭔가 올해가 I feel like this year 2021, I feel like it's gonna be IN's year. 뭔가 올해는 우리 막내의 해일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겠지만, 물론 네, 97년에 97년 소띠의 해이긴 하지만 뭔가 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이엔이의 해일 것 같아요. 예. 뭔가 이엔이가 올해 많은 것들을 많이 발전한 모습으로 많은 것들을 보여드릴 것 같은 그런 느낌? 예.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뭔가 막내온탑 시작으로 약간 그렇게 나온 느낌인데, 근데 우리 스테이도 막내 온탑을 되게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아까 본 게 있었는데 어디 갔어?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가. 아, 여기 있다. 우리 아이엔 너무 멋있다고. <laughs> 그리고 또 이제 트랙 칭찬도 있네요. 네. 근데 사실 트랙 만들 때도 뭔가 이제 이엔이의 그 피드백이랑 이엔이의 의견 되게 되게 중요했어가지고 이제 만들면서 계속 보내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같이 예, 하게 되었었습니다. 막내 온탑 너무 귀엽죠? 맞아요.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저 그것도 봤어요. 인도네시아에서 뭐 진짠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인도네시아에서 그 아예 TV 뉴스에 <laughs> 우리 막내온탑이 나와가지고 저 그거 보고 되게 놀랐어요. 놀라기도 하고 되게 감동 먹었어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바로 이엔이한테 그 문자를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네, 이엔이도 되게 좋아가지고 와 대박 이러면서 되게 네. 오늘 좀 전에 그걸 봤어요. I.N grew up so well. 맞아요, 우리 이엔이 너무 잘 컸어요. He grew up so well indeed. <laughs>